네.
우리 스태프들이
네, 오늘 이렇게 오셨는데, 아, 소감이 어떠세요?
네.
와보시니까.
아유, 제가 참 이렇게 우리 사회, 웨슬리 사회에 성화실천 오부에서 하는 일에 제가 참여한 것이 기쁘네요.
네. 네. 네.
감사하고 우리 학생들 모쪼록 앞으로 먹이는 사역에 더 힘쓰시고 애써주시면 좋겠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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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도 기회가 되는 대로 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기도로 도울게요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우리 그래서 목사님이 선배님이시고 감신을 졸업해서 이렇게 목회하시면서 은혜가 크고 감사함이 크신 말씀을 하셨는데, 어, 또 다른 교회들에게 좀 동참을 좀, 어, 참여를 요청하는 말씀 좀 한마디 좀 해주시죠.
네.
네.
네, 지금 뭐 코로나로 어, 어려운 데가 한 군데가 아니, 한두 곳이 아닐 텐데 그래도 우리 젊은 아이들이 가장 필요한 게 먹는 걸, 먹는 걸 것 같아요.
네. 네, 예.
일단 배고프진 말아야 될 텐데 저도 기숙사에 있을 때 어, 교회에서 방문해가지고 빵이랑 우유 주면 그렇게 좋았거든요.
네. 네.
우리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 학생들 한 끼니 뭐 오십만 원이 한 광줄인데 많으면 많고 적으면 적은데 형편 닿는 대로 여러분들이 동참해 주셔서 우리 학생들 잘 먹고 어, 공부하면 어, 귀한 일꾼들로 자라지 않을까 그렇게 소망을 가지고 동참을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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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이렇게 먼 길 다녀가 주셔서 감사드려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 또 사모님 같이 오셨는데 그래도 학교 둘러보신 거 좋으시죠?
좋아요. 아주 좋네요.
저쪽에 가서.
그래.